자, 유형 9번입니다. 접선과 좌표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다. 자, 383번 가겠습니다. 자, 곡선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위에 점 2, 마이너스 2에서의 접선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자, 우리가 그래프를 대충 판단해 보면, 자, 2차 함수입니다. 그죠? 꼭지점이 0,0이고요. 위로 볼록인 요런 그래프죠. 자, 2, 마이너스 2니까 좌표가 뭐 2, 마이너스 2라고 하면, 자, 여기서의 접선이니까 뭐 이런 식일 겁니다. 그러면 자, 이 접선과 x축, y축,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이 넓이가 되죠. 자, 요 넓이를 구하라는 건데, 자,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여기 x절편과 여기 y절편을 찾을 겁니다. 자, 됩니까? 자, 접선의 방정식부터 확인하겠습니다. 기울기 찾아야겠죠. 자, y'은 자, 지수가 빠져나갑니다. 앞에 곱하면 약분되겠죠. 마이너스 x가 됩니다. 자, x가 2일 때의 기울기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가 기울기가 되죠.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은 자, 지나는 점 주어져 있으니까 y는 기울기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되죠. 자, 접선의 방정식 구할 수 알죠. 기울기가 m이고 x1, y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m, x 마이너스 x1 플러스 y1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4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2가 되죠. 자, y절편은 2입니다. 그죠? 자, x절편을 찾아줍시다. 자, x절편은 y에 0 넣으면 되죠. 그러면 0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2니까 x는 1이 되네요. 결과적으로 접선의 방정식과 식의 x축, y축이 만나는 점이 y절편이 1 이렇게 되죠. 그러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입니다. 그죠? 그러면 1이 되네요. 답이 1번입니다. 자, 388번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가 0보다 크다 할 때 곡선 y는 a x-1의 제곱 마이너스 2의 그래프 위에 한 점 0, a-2에서의 그은 접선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 자, a가 양수기 때문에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입니다. 그죠?
자, 꼭지점이 1, 마이너스 2예요. 1, 마이너스 2. 그러니까 여기 꼭지점이 있고 아래로 볼록이 이런 그래프입니다. 자, 여기에 접선이 있다라는 거죠. 0, a 마이너스 2. 자, 그러면 이 점에서의 접선입니다. 이런 식이 되겠죠. 자, 요 넓이를 찾으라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기울기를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이 식이 y는 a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고 전개하면 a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a 마이너스 2입니다. 그죠? 도함수는 2ax 마이너스 2a가 돼요. X가 얼마일 때? 0일 때 기울기니까 0을 집어넣으면 기울기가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2a가 됩니다. 근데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겠습니다. 자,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2a입니다. Y는 마이너스 2a, 자, x 마이너스 0 플러스 a 마이너스 2가 되죠. 자, 마이너스 2ax 분배 법칙 하면, 자, 얘는 뭐 분배 법칙 할 필요 없죠. 플러스 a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지금 얘가 y절편이고요. X절편을 구해주겠습니다. X절편 y에 0을 집어넣고, 자, 이항해 주시면 2ax는 a-2, 그러면 x는 2a분의 a-2죠. 자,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는, 자, x좌표가 음수인데 절대값을 씌워둘게요. 절대값. 자, 2분의 1 곱하기 그냥 이런 식입니다. 지금 그래프가 이런 식일 텐데 여기가 a-2고 x절편 얘가 2a분의 a-2입니다. 그죠? 2분의 1 곱하기, 자, 밑변 절대값이 내리죠. 2a분의 a-2 곱하기 a-2죠. 자, 이때 a가 0보다 크기 때문에 분모는 0보다 큽니다. 그죠? 그럼 분모는 빠져나가면 돼요. 그러니까 4a가 되겠죠. 자, 분자는 같은 식의 곱인데 절대값이 원래 있지만 같은 식의 곱이기 때문에 제곱이 돼버리니까 절대값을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넓이에요. 자, 이제 식에 넣어주시면, 자, limit a는 0 플러스, 자, a 곱하기, 자, 넓이가 4a분의 a-2의 제곱이에요. 없어지죠. 자, a에 0을 집어넣습니다. 그죠? 그러면 분모 4, 분자 4 해서 1이라는 값이 나옵니다.